이달 말부터 다시 열릴 예정입니다. 이번엔 일본 노선도 삼 년 만에 재개됩니다. 문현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무안국제공항이 넉 달여 만에 국제선 운항을 재개합니다. 이달 말 베트남 하노이를 시작으로 다음 달에는 나트랑, 태국 방콕 노선이 열립니다. 제주항공은 일본 오사카와 후쿠오카 노선을 다음 달 말부터 운항할 예정입니다. 동남아 노선은 지난 칠월 재개됐지만 일본 노선은 코로나십구 이후 첫 운항이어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이들 여섯 개 국제 노선은 부정기 노선으로 전세기가 투입됩니다.
우리 도에서는 국토부와 항공사, 여행사와 지속 소통해서 부정기 노선 확대와 정기 노선이 취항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.
연말 특수까지 기대하는 여행사들은 재빠르게 손님 유치에 나섰습니다.
올 하반기부터 무안공항 출발 상품이 확장이 되면서 어, 태국, 일본, 베트남 등 여행 관련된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저희 여행업계에서도 상당히 많이 반기는 분위기입니다.
본격적인 국제선 운항 재개에 맞춰 무안국제공항 시설 개선도 대부분 마무리됐습니다. 주차장을 대폭 늘렸고 여객기와 터미널이 있는 탑승교도 네 개로 한 개 늘렸습니다. 한 개뿐인 국제선 컨베이어 벨트도 한 개 더 확충했습니다. 전남도는 해외 항공 수요가 늘면서 내년에는 부정기뿐만 아니라 정기 노선도 재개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문현철입니다.